조졌습니다. 이거 <laughs> 상세 페이지에 있는 사진들 따라하지 마세요. 아이, 조졌네. 주름 다 갔네. 아이. 안녕하세요. 덕질하는 유부남 제이덕후입니다. 제가 4월 1일과 4월 2일에 후니버셜 스튜디오의 프리마켓을 참가를 했는데요. 제가 가지고 있던 핫토이 피규어 한 6개 정도, 그리고 다른 피규어들 여러가지 가지고 가서 판매를 했었는데요. 거의 다 팔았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laughs> 가지고 왔습니다. 핫토이 피규어들은 어벤져스, 마블 때문에 좋아하기 시작했는데 사실 마블뽕도 많이 빠진 상태에서 인피니티 워, 엔드게임 뭐 이렇게 다 모으다 보니까 너무 혼잡하더라고요. 그래서 그쪽 라인을 좀 정리를 하고 내가 정말 좋아하는 캐릭터들만 모으자 했다가 또 중구난방이 되는 것 같아서 주력으로 아이언맨과 스파이더맨 기체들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스파이더맨 기체는 몇 개 되지 않는데 그 중에 하나, 이 아이언 스파이더는 제가 정말 소장하고 싶었던 기체 중에 하나거든요. 프리마켓에 판매자로 참여를 해서 테이블을 세팅을 하고 옆에를 딱 봤는데 옆에 계신 분이 요거를 판매하고 계시더라고요. 가격을 보니까 구매를 안 할 수가 없는 가격이었습니다. 썸네일에도 써 있었겠지만 무려 12만원에 가지고 왔습니다! 물론 제가 가져간 핫토이도 다 저렴하게 판매를 하긴 했지만 너무 뿌듯합니다. 판매자분께서 이게 허리에 그 집게 자국이 남아있어서 저렴하게 판매한다고 하셨는데 사실 저는 그런 거 신경 안 쓰니까 완전 갓성비. 우와, 이건 진짜 크다. 자, 우선 중고든 새 제품이든 하자가 있는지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 저는 뭐 크게 신경은 안 쓰지만 허리에 자국이 있다고 하셨으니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혀 신경이 안 쓰이는 정도의 자국인데요. 근데 예민하신 분들은 이거 신경 많이 쓰이실 거예요. 여기 보시면 여기 허리에 자국이, 스탠드 자국이 남아 있습니다. 약간 까진 것처럼 스탠드 자국이 남아 있는데 전 어차피 장식장에 차렷 자세로 전시를 할 거기 때문에 크게 신경을 쓰지 않을 것 같고요. 오, 무엇보다 자립이 굉장히 잘 되네요. 딱 서 있네. 이건 너무 마음에 든다. 이 하체, 발 부분이 다른 스파이더맨과는 다르게 약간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자립이 잘 되고요. 이 아이언 스파이더의 가장 큰 매력은 이 왈도가 아닐까 싶은데 와, 진짜 큽니다. 센티널에서 나왔던 이 아이언 스파이더 제품이 있거든요. 제가 사실 그걸 보고 이 캐릭터가 정말 멋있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핫토이에서도 이 캐릭터가 나온다는 소식을 듣고 정말 너무 반가웠습니다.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 제가 여기다 껴야 되는데 이게 그냥 아무데나 끼면 되는 건가? 순서가 있는 건가? 뭔가 이상한데?
와, 진짜 미쳤다. 와, 이거 진짜, 어이? <laughs> 와, 이거 진짜 멋있다. 아, 전시를 해두면 좋겠지만 얘가 또 이 왈도를 하면 옆에 장식하는 공간이 너무 좁아지기 때문에 일단 장식장을 가서 보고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은 아, 너무 멋있다. 진짜 너무 멋있다. 와, 어벤져스에 나왔던 스파이더맨도 왈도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 왈도보다 훨씬 크기 때문에 진짜 너무 멋있습니다. 와, 전체적으로 슈트 색상이 레드와 골드 조합인데 제가 이 슈트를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이언맨을 연상케 하는 슈트이기 때문이기도 한데요. 레드와 골드 조합이 미친 조합인 거지. 아, 진짜 너무 이쁘다. 보통 스파이더맨 핫토이를 구매를 하면 대표적인 루즈들이 이제 눈 파츠가 있는데요. 이 제품은 눈 파츠는 하나도 없고 손 파츠만 여러 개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손 파츠도 들어가 있는데 저는 그냥 차렷 자세로 전시를 해 놓을 거고, 지금 착용하고 있는 이 손 모양 자체가 딱 멋있게 딱 차렷 자세, 딱 차렷 자세인데 손에 적당히 힘을 풀고 딱 위엄 있는 차렷 자세이기 때문에 저는 딱 이 상태로 전시를 할 예정이고요. 아, 이 왈도 제거하기 너무 싫은데 그래도 장식장에 넣기 힘들거나 좀 다른 스파이더맨들한테 방해가 될 경우를 대비해서 이 왈도를 빼고, 왈도를 제거하면 빵꾸가 뚫려 있잖아요. 이 빵꾸는 사실 정면으로 전시를 할 거기 때문에 크게 상관은 없지만 또 등에 구멍을 가려주는 이 파츠가 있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빠지는 것 같아요. 오, 등에 있는 요거 제거해주고 요걸로 딱. 아, 되게 안 이쁜데? 뭐야? 뭔가 굉장히 위엄을 확 함축시키는 느낌이 나네요. 자, 어쨌든 저는 이렇게 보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색감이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여기 틈새 사이로 라이트 기능까지 있었으면은 진짜, 와. 핫토이 VGM38 스파이더맨 아이언 스파이더 아머 버전 피규어 오늘 함께 살펴봤고요. 출시가는 28만원 정도 했었는데 저는 장터에서 약 하자 있는 제품을 12만원에 구매를 해왔습니다. 이 VGM38 비디오 게임 마스터피스 스파이더맨 게임에 나왔던 슈트들이 이렇게 떼거지로 나오고 있는데요. 아직도 구매할 피규어들이 이렇게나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아유, 언제 다 모으냐. 열심히 장터를 뒤져보면서 저렴한 가격에 나온 매물들 샥샥 긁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저와 함께 즐거운 덕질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